어느덧 연말이 다가오며 가족, 친구, 연인, 동료들과의 모임이 많아지는 12월인데요. 2023년을 보낼 준비를 하며 저는 연말에 지인들과 함께 편히 어울릴 수 있는 곳을 오늘 방문하려 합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웃고 즐길 수 있는 맛집, 오늘의 핫플레이스, 나로도 치킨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로도 치킨은 분당 서현역 근처 LG 분당 에클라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현역은 분당 AK플라자와 연결되어 있어요. AK플라자와 연결된 서현역 5번 출구로 나오셔서 도보로 200m 정도 직진하시면 LG 분당 에클라트 2차 오피스텔이 보입니다. LG 에클라트 2차 2층. 여기가 바로 연말 모임에 부담없는 치킨 맛집 나로도 치킨입니다. 자차로 방문하시게 된다면 해당 건물에 주차 가능하며 다만 내비게이션 검색 시 꼭 LG 분당 에클라트 2차로 검색하셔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동네나 유명한 치킨집들 하나 정도 있는 거 아시죠? 분당 서현동에선 이곳이 치킨 hot place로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오픈 시간대에 맞춰 도착했는데 하나둘씩 손님들이 모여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친숙한 동네 치킨 전문점이라 그런지 어릴 적 친구들이 모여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은은하게 풍기는 튀김 냄새에 벌써 입속에 침이 고이는데요. 요즘 무섭게 올라간 물가로 치킨 한 마리당 보통 2만원을 웃도는 편인데 찐 옛날 감성, 옛날 가격으로 맛 좋은 치킨을 판매하시더라고요. 치킨집 하면 후라이드 치킨 또는 양념치킨인데 저는 이곳의 인기 메뉴인 파닭을 주문해보았어요. 깨끗한 기름으로 튀겨졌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노르스름하게 튀겨졌고요. 접시를 한가득 채울 만큼의 양과 길게 썰어진 파로 두세 명이 먹어도 될 만큼 넉넉하게 주시더라고요. 한입 베어 먹어보니 튀김 옷이 두껍지 않아 아주 바삭하였고 향긋한 파는 아삭한 식감과 함께 닭 특유의 냄새까지 잡아주었습니다. 또한 뿌려진 겨자소스 특유의 알싸함으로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먹다 보면 보통 후라이드 치킨은 튀김은 바삭하고 속살은 살짝 뻑뻑함을 느낄 때가 있는데요. 나로도 치킨의 파닭은 겉바삭과 속촉촉의 부드러운 식감이 남달랐습니다. 양념치킨도 시킬 걸 생각 드신다면 찍어 먹을 수 있게 주신 양념소스에 살짝 찍어 드시는 것도 먹는 재미일 것 같아요. 치킨하면 후라이드, 양념치킨인데 나로도 치킨하면 파닭입니다.
또 다른 치킨집의 시그니처 메뉴하면 뭘까요? 바로 골뱅이 무침인데요. 골뱅이 무침도 파닭 못지않게 이렇게 많은 양을 주셔도 되는 건지 싶더라고요. 새콤달콤 매콤한 소스에 아삭한 식감의 파, 양배추, 오이 등의 야채도 가득. 그 속에 큼직한 골뱅이들이 숨겨져 있는데 소면과 쉽게 비벼 먹을 수 있게 장갑을 주셔서 소면이 뭉치지 않게 비벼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은 연말에 지인들과 부담 없이 만나 한 해를 정리하며 얘기 나눌 수 있는 맛집 나로도 치킨을 방문해봤습니다. 연말이라 모임이 잦아져서 그런지 길거리와 가게마다 반가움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동료들과 함께 부담 없이 들리실 수 있는 치킨집, 오늘 방문한 나로도 치킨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부담 없고 담백 고소한 핫플레이스, 나로도 치킨의 음식과 함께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